안녕하세요. 네, 오늘재테크 육십칠 회입니다. 예, 오늘은 당신은 주식에 한이 있으셨습니까? 네, 입니다. 아, 제가 우울할 때마다 듣는 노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노래인데요. 저는 이 노래를 들을 때마다 매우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그리고 커피 한 잔에 이 에이스, 에이스. 음, 요 에이스 하나면 다시 희망을 가지고 주식을 시작하려 합니다. 제가 오늘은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면, 음, 제가 매달 이천 한 육백만, 이천칠백만 원 갖고 삼백만 원만 내자, 수익. 매달 수익 이천칠백으로 삼백만 원만 내자. 근데 이번에도 엘비세미콘이 만 이천 원 돌파를 해줌으로써 수익이 됐네요. 제가 엘비세미콘이 만 원만 지지되면, 이렇게 돌려보시면 됩니다. 만 원만 지지되면 만 이천 원 돌파한다. 네, 왜냐고요? 제가 어떻게 알았냐고요? 저도 주식 역사가 십 년이 넘거든요. 그리고 그 엘비세미콘을 제가 사천 원대 투자해서 지금 만 이천 원까지 예, 끌고 가는 고객분들이 있는데요. 음, 문자가 왔더라고요, 저한테. 매도하나요? 홀딩이요. 네. 제가 그 문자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이렇게 알고 있냐. 네, 주식은 패턴입니다. 역사는 항상 되돌이표 되고요. 그 기술적 분석이라는 것은 항상 역사가 되돌이가 되기 때문에 아, 주식을 이 해, 하고 이 실패하고 했었던 경험들이 다 여러분께서 숙지를 해놓고 그거대로 그거를 이제 발판으로 삼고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네, 저도 음, 그렇게 해서 이렇게 주식으로, 어, 흑자를 내고 있습니다. 제가 주식에 하는 돈을 잃은 것보다 대부분 주식, 제 주위에 주식에 대해서 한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뭐 오억 날렸다, 십억 날렸다, 이십억 날렸다. 하지만 주식이라는 것은 제가 희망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오십 퍼센트 떨어져도 주식은 살아날 수 있다. 네.
제가 주식에 대해서 이렇게 한을 갖게 된 것은, 저는 그 우리 제가 아이가 하나 있는데요. 지금 열 살인데 십 년 전에 아이를 배서 거의 주식 아침 아홉 시에서 세 시까지 주식장을 보는 게 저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다음날, 음, 어떤 그룹, 건설사 그룹 회장님 부인에게 리서치를 보냈죠. 네, 리서치를 보냈죠. 그게 저의 일이었는데 정말 죽을 것 같더라고요. 진짜 임신해서 이 계속 이렇게 주식에 시달린다는 것이, 흑자를 내야 된다는 그것으로 인해 너무나 정말 그 아이를 뵌 구 개월이 너무 힘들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아이를, 아이를 낳는 날조차 제가 양수가 새벽 두 시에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모르고 다음날 장 아홉 시에서 세 시까지 끝나는 거 보고 병원에 갔다는 거죠. 네, 그래갖고 그러니까 병원에서 너무 놀라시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양수가 터진 줄도 모르고, 어, 이렇게 도대체 열, 그러니까 새벽 두 시에 양수가 터져서 질질 새는데도 모르고 제가 다음날 장을 보러, 보고 가야 된다. <laughs> 오후 세 시까지 장을 보고 가야 된다. 해서 장을 보고 병원에 갔더니 거의 전 양수가 다 빠지고, 어, 또 아이를 낳는 중에 그 자연분만을 하는 중에 한 네다섯 시간 진통을 한 끝에, 어, 결국, 어, 양수가 다 빠져버려서, 어, 저는, 음, 제왕절개를 해야 했습니다. 그때 그 한, 그때 그 한, 그리고, 어, 그 제왕절개를 하고 임신, 제왕절개를 하기 전에 그날 제가 이 년간, 이 년간 어떤 종목을 일 년간 한, 이렇게 뭐, 한, 그 반을 몰아놓은 종목이 있었는데 이 년 동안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자르고 매도하고 안전한 코스피로 옮겨놓고, 아, 코스피로 옮겨놓고, 어, 병원에 가서 아기 낳고 조산, 하여튼간 그렇게 아이를 케어하고 내 몸을 살피고 한 이 주 동안 너무 놀랐어요. 그 이 년간 안 간 그 주식이 이천 원대 주식이 날라서 칠천 원 가는 겁니다. 정말 제 뒤에 귀신이 딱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딱 내가 이 년 동안 내 주식을 팔도, 팔, 팔기 위해 그때까지 안, 안 올리고 바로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 음, 아기를 낳으러 갔더니, 어, 주식을 올려버린 거죠. 그런 한이 있습니다. 예, 일화가 있어서 제가 그 이후로 나는 주식을 평생 하겠다. 그리고 내가 이, 이 그만큼 제가 제왕절개로 아이를 낳고 많이 아팠지 않습니까? 아프고 또 자연분만에서 진통한 것도 한 아팠고, 또한 제 주식 폭락했고 제 주식 <laughs> 오르기 전에 전 매도했고, 어, 이런 것들 슬픔을, 어, 한번 평생, 음, 평생 한번 주식을 내가 파보자, 음, 하는 걸로 이렇게 그때 실패가, 어, 제 이렇게 성공의, 어, 밑거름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힘내시고 그 주식에 있는 한이, 한이, 한을 달, 다스려서 한번 장기적으로 한번 복수를 한번 해보시죠, 같이. 네, 제 거, 어, 포트폴리오 보여드리고, 음, 주식은 패턴이다. 그 역사는 되풀이된다. 그 엘비세미콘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 제가 만 이천 원 돌파, 어, 축하로, 음, 주식의 패턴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 음, 제 거 돌려보시면, 음, 뭐 이천칠백 있었잖아요. 근데 이천구백오십삼만 칠천 원. 제 주식, 어, 이거 오늘재테크 육십칠 회 다 돌려시면 이거 완전 드라마처럼 제가 다 알려드리잖아요. 계좌 오픈하고요. 엘비세미콘 만 이천이백오십 원 돌파, 이백구십육만 원. 예, 제가 엘비세미콘으로 천만 원 있었던 적 있었는데, 음, 팔천사백 원인가? 그때 거래해서 제가, 어, 좀 팔았죠. 팔고 다시 이제 홀딩하고. 예, 엘비세미콘, 에이치비테크놀로지는 제가 삼천사백이십오 원 갖고 있고, 에이스테크가 간다. 저는 웬만하면 제가 찍고 제가 행동을 합니다. 삽니다. 예, 그 다음에 디아이티아이 제가 계속, 어, 적었을 때 추가 납입 시켰죠. 그 다음에 카카오 갖고 있고. 그래서 거래 내역을 보시면, 거래 내역, 통합계좌 거래 내역. 후후후후후후 삼 개월? 예, 종목 엘비세미콘 한번 쳐볼까요? 엘비세미콘. 내가 어떻게 했나? 조회. 예, 쫙 나오네요. 코스닥 보통 매수 엘비세미콘 만 사백오십 원에 다시 들어왔네요. 제가 만 원 이상 되면 홀딩한다. 예, 엘비세미콘 보통 매수 만 백 원에 또 들어오고, 매도를 만 오십 원에서 좀 쳐, 쳐줬었죠. 여기서 몇, 요거. 그런데 다시, 어, 다시 갈 것 같아서 매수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 매도했던 거, 보통 매도. 그러니까 구, 만 원을 지지하지 못할 땐 팔아주고요. 매도.
만 원을 주자면 매수해주고요. 네. 그 다음에 팔천사백육십 원, 팔천팔백 원 돌파할 때, 어, 매수. 이런 식으로 제가 언제부터 이 엘비세미콘은, 음, 샀나 볼까요? 이게 역사를 제가 돌려보면 십일월 일일 조회? 예. 엘비세미콘 일월 십육일. 예, 보통 매수 사천이백구십오 원 있네요. 네. 그런데 안 가. <laughs> 일월 이십일일 날 만 사천백십 원, 백삼십 원에서 팔아줬죠. 그런데 이십오일 날 다시 가. 그래서 다시 매, 매수. 사천이백팔십 원에 매수. 네. 보통 매도. 그래서 육천 원 돌파할 때 좀 매도해주고요. 그런데 그게 육천오백 원을 더 넘어주니까 육천칠백사십 원에 제가 매수. 또 안 가. 그럼 조금 매도. 그 다음에 매수. 칠천 원 돌파할 때 매수. 강력 매수 해줬죠. 이런 식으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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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그러니까 저는, 어, 이렇게, 어, 예, 이렇게, 어, 사천 원대부터 매수를 해와서, 어, 지금까지, 어, 해서 평균가로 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얘가 제가, 음, 삼성증권이 이제 보기가 편해서, 아니, 그냥 요걸로 보죠. 오늘은 주, 삼성 저게 지금, 어, 그 오류가 나요. 그래서 차, 차트, 주식 차트. 그래서 엘비세미콘을 콘, 음, 완전 나네요. 사천 원에서, 사천 원에서 이렇게, 음, 사천 원에서 만 이천이백오십 원. 진짜 안 가줬잖아요. 월로 보면 엘비세미콘이요, 이천십일 년부터 안 가줬어요. 안 가주는데 지금 사삼십이, 세 배 뜨잖아요. 제 임신 <laughs> 그 애기 낳는 날 그거랑 똑같죠? 그거랑 똑같죠? 이 년간 안 가주다가 이 년간 안 가주다가 확 올라가는 거. 놀랍죠? 어, 이게 그러니까 그 반복이 돼요. 이게 안 가, 안 가줬기 때문에 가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인지 디스플레이.
다시 이천삼십 원으로 왔네요. 주, 월, 월. 이천십 년 칠월. 이게 바로 제가 <laughs> 우리 딸 생일이 시월 이십이일이거든요. 이날이야. 이날 시월 이천 원이, 이천 원이 오천사백 원까지 갔네요. 이날이야, 이날. 년으로 치면 이 년간 안 갔어요, 이게. 이, 이 년간 안 갔던 게 한 번에 가는 거죠. 다시 타이밍 아니면 떨어졌지. 음, 그리고 또 이것뿐만 아니라 차트, 주식 차트. 음, 여기서 제이더블유 홀딩스, 홀딩스, 얘도. 얘도요, 얘. 예, 쟤도 요, 요, 요게 바로, 어, 요게 바로 제가 그때 두 번째 놓쳤던 거. 요, 요 제이더블유 홀딩스를 갖고 있다가 한 일 년, 이 년 넘게 갖고 있다가 팔았는데, 호호호호호, 삼천 원이, 어, 삼천 원이 얼마까지 갔나요? 만천 원까지 올라갔네요. 음. 제가 그때 놓친 종목이 두 가지예요. 제이더블유 홀딩스랑 인지디스플레이. 네. 음. 결국은 참아야 되는데, 아, 결국은 이렇게 한 칠, 팔 년 안 가졌던 게 한꺼번에 어느 날 갈 때는 진짜 갑니다. 근데 이렇게 고개만 들었다고 팔아버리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음, 홀딩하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우리, 음, 니가 여기 문자가 왔잖아요. 유월 이십일일 이화전기한테 제가 추천해줘서 끝까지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떨어질 때마다 더 사게 했고, 엘비세미콘 올라가고 있는데 계속 홀딩 하나요? 네. 제가 금요일날 보내드렸습니다. 음, 강력 지지. 왜냐? 주식시장 현재가를 볼까요? 음, 엘비세미콘. 지금 외국인과 외국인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투자자가 일 위로 들어왔을 거예요, 아마. 이게 외국인 기관계 엄청나죠? 이게 투자자 당일 당일 매매 도, 투자자 당일 매매 추정. 네, 여기서 보면 예, 우리 일, 그 금요일장에 엘비세미콘, 아, 코스닥 엘비세미콘이 어, 이 우리 기술이 뭐냐면요. 우리 기술이 그거예요. 우리 우리 비트코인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 거기를 이렇게 도와주는 그 시스템 업체예요. 그래서 우리 기술. 그래서 그 가상화폐가 갈 것 같으면 우리 기술을 사놓으면 좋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엘비세미콘 여기 들어왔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삼일오. 제가 또 에이스, 그, 그 다음에 에이스테크 들어왔고요. 음, 기관계, 기관계도, 어, 엘비세미콘이, 어, 이렇게 네 번째로 사줬네요. 음. 네, 외국인도 사주고요. 하여간 엘비세미콘 같이 될 종목을 제가 또 계속 찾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어, 패턴입니다. 주식은 음, 주식은 패턴. 어, 오늘 이렇게 엘비세미콘이 어, 하루에 올라갔지만 만 이천, 만 삼천 원까지 돌파. 음, 만 원만 지지해주면 돌파한다. 음, 예. 주식도 하나의 어, 패턴이고 소통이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의 계좌는 참 기쁘네요. 엘비세미콘으로 아, 수익을 아, 얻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어, 인출할지 안 인출할지는 제가 어제 월요일날 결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